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MC 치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저희 커튼콜 인사를 알고 계신가요? 저희가 군만두라는 노래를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순 없지만 함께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열심히 부르고 있으면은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가 만두 만두라고 하는 부분에 여러분들께서 한 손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잡고 한 손으로는 이렇게 만두 만두 만두, 지금 가볍게 한번 해볼까요?
만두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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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무거운 카메라를 들고 계신 분은 어떻게 한 손으로 할 수 없으니까 입만이라도 말을 하면 안 되고 그냥 마마마마 이 정도로만 이렇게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한 손을 이렇게 세차게 흔드시면 돼요. 네, 절대 민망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끔 이렇게 제가 여기서 보다 보면은 가끔 이렇게 여기서만 이렇게 흔들고 가끔 눈치 보다가 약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계시는데 어셔분들도 다 하고 계시고 뒤에 스태프분들도 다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절대 민망해하지 않고 이렇게 세차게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정말로 여러분들과 금요일인가? 네, 이렇게 Friday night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어떻게 네, 시작해. 자꾸 그게, 자, 저 여기서 다른 공연을 했었어가지고 자꾸 뭘 이렇게 마이크를 넘기게 되는데, 네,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정신 차리자. 예.
갑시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군만두, 콜롬비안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예.
예, 바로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께서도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 같이 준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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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
네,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좋아요. 네, 이번 주 1위 곡은 뭐죠? 치치 미오 프라텔로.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맘마미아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치치 나의 형제 나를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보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너무, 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주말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막 이렇게 행복하시고 해피 한글날.
저도 한번 시키고 싶은데.
웬일로 일찍 들어갔대?
저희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작! 원동작.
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 원동작.
점프하고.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